네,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네, 유아의 영성의 특징을 보고 있었고요. 신인동형적이다. 이거는 뭐냐면 아이들은 초월적인 존재에 대해서 인지를 할 때 어떻게 인지를 하냐면요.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생각한대요. 사람과 동일한 모습인데 근데 다른 곳에 어딘가에 있는 어떤 그러한 존재로 생각을 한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막 성경 이야기, 우리가 이제 막 그 설교를 할 때 하나님 모습, 예수님 모습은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그림에 뭔가 이렇게 흰색 옷을 입고 머리가 이렇게 길고 여기 이렇게 항상 이렇게 띠를 뭔가 두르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 이런 거 있죠. 그리고 하나님은 뭔가 그림으로 그려낼 수는 없지만 이미지를 한다면 굉장히 막 인자한 모습의 하나님이라든지 뭔가 웅장한 목소리로 뭔가 표현을 대변을 한다든지 이러한 것이 바로 우리 아이들이 신 여기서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하니까 하나님을 인식할 때 그러한 인간의 모습으로 가지고 동일한 모습인 어떤 다른 존재로 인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식으로 충분히 접근해도 무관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모방적이에요. 이것은 이제 뒤에 뭐 모델링 뭐 이런 걸로 이제 예시를 얘기할 때 제가 언급을 할 텐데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게 익숙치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를 보고 따라하느냐? 엄마 아빠를 보고 그리고 선생님을 보고 아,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예배 시간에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를 모방으로 배워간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의 영성 교육의 측면이라는 거예요. 당연 뭐 아이들에게 이렇게 해야 돼. 두 손을 모아서 눈을 감고 무릎을 꿇고 이거를 그냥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은 당연히 모방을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그러한 방식으로 초월적인 존재 하나님을 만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직관적, 환상적, 이미지적. 우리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자기만의 생각으로 그런 자기만의 생각의 직관으로 말씀을 바라보고 또 찬양을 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인지하고 이제 생각하고 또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환상적, 뭔가 이미지로만 이렇게 떠올리는 우리 아이들만의 생각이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그러한 이미지로 떠올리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느낌, 그런 정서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유아들의 발달 특성을 고려한 그들에게 맞는 교사와 교역자의 신앙 지도와 예배 형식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도록 도와야 한다. 우리 아이들에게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인지 발달 이론이라는 것이 있어서 영성은 배제해 버렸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또 그것 안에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아이들의 발달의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 이론에서는 맨 처음에 이야기할 때, 아, 우리 아이들은 그러한 논리적인 추상적인 단어들을 이해하지 못해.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가르칠 필요성이 없어 라고 이야기했던 게 인지발달 이론이었다면, 아니야. 그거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만의 방식으로, 이미지로, 모방적으로, 신인동형적으로 아이들이 인지하고 있어 라는 것들이 이제 알아졌잖아요. 그러면 이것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가르칠 것이냐? 그것은 우리 아이들의 발달 특성에 맞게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만나도록 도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어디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까? 우리 영성교육의 장을 보면은 우리 아까 신영석 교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것이 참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많은 부모님들이 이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가정이에요, 가정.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바로 우리 아이들이 만나는 세상이 그 우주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가정이에요. 아이들의 처음 만나는 우주는 가정이거든요. 아이들이 가장 처음 만나는 우주는 바로 엄마, 아빠인 거예요. 그 영성 교육이 가장 출발이 바로 가정에서부터 지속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뭔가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가정 예배 막 이러면 굉장히 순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는 누가 해야 될까요? 말씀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이런 여러 가지 방법적인 것들이 먼저 우리에게 떠오르기 마련인데요. 우리 아이들은 그러한 방법보다 그러한 따뜻한 같이 만나는 시간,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대화, 엄마와 함께하는 말씀 색칠 공부가 아이들에겐 떠오르는 거죠. 그것이 아이들에게 영성의 자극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잠들기 전에 함께하는 기도 시간, 아니면 식탁에서 같이 함께 성경 암송을 해보는 것. 이러한 것이 바로 가정에서 영성 교육을 할 수 있는 가장 출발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이제 교육이 되다 보면 우리 아이들에게 그러한 정서와 그러한 느낌으로 벌써 하나님을 점점 점점 만나가고 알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 교회가 나오죠. 그쵸? 영성 교육의 장이 이러한 공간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이제 왼쪽 그림은 이제 미국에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참 우리와 좀 거리감이 좀 느껴지기는 해요. 되게 막 무대 같죠? 저 되게 뮤지컬 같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굉장히 뮤지컬 무대 같은, 이것이 바로 예배 드리는 장의 모습이에요. 이러한 공간의 환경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교회 공간에서 느껴지는 하나님, 그 다음에 말씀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거는 한국에 있는 교회예요. 제가 여기 오기 전전 교회에서 사역하던 교회거든요. 이게 저 안에 반짝반짝 별이 막 안쪽으로 보이시죠? 이게 아이들 예배드리는 장소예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영유아 유치 미취학부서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책 모양으로 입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들어가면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 이런 이제 뭔가 환경들을 그렇게 이제 꾸며서 저희가 갔을 때 이런 공사들을 했었거든요. 저희가 이제 계획을 해갖고 좀 강력하게 이렇게 해갖고 들어가게 됐던 거였는데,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어떤 이러한 환경들이나 이 교회 공간으로부터 느껴지는 영적인 느낌이랄까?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혹시 유럽에 굉장히 막 장대한 엄숙한 성당 가보셨죠? 막 엄청나게 높은 막 고딕 건물들, 아니면 뭔가 어두침침하고 뭔가 좀 그곳에 들어가면 굉장히 말 한마디 떠들면 안 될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의 성당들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기에서도 분명 느껴지는 영적인 느낌, 영적인 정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이러한 환경으로부터 느껴지는 영적 교육, 영성 교육들이 분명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이것만 있을 것인가? 아니죠. 이것을 제외한 우리 선생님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으로부터 느껴지는 정서적인 안정감. 특히나 우리 미취학 아동들에게는 그게 더 중요하죠. 선생님이 막 따뜻하게 너무 막 안아줘. 우리 엄마같이. 막 내가 막 울고 있는데 선생님이 나를 안아주면서 괜찮아 라고 이야기해줘. 어떤 이러한 경험들이 잠재적 교육 과정으로 분명 영성 교육이 우리 아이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영성 교육의 그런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만약에 보면은 모델링이에요. 모델링. 우리 아이들은 가장 모방을 하는 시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예배 시간에. 자, 우리 친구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그랬는데, 저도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우리 선생님은 항상 눈을 뜨고 계셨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눈을 감아라 해놓고 눈 뜨면 와서 눈 감아야지 이렇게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눈을 뜨고 있는 거죠. 선생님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뒤에서 간식 준비하는 거죠. 선생님은 뭐예요? 출석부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보았을 때 가장 먼저 모델링 할 수 있는 건 기도 시간에 정말 같이 기도하고 말씀 시간에 정말 같이 신비로운 말씀을 듣는 것처럼 같이 앉아서 듣는 거. 나는 다 알고 있어 라는 표정으로 전도사님의 설교를 듣고 계신다면 우리 아이들이 그러한 감흥이 덜 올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우와 어머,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렸대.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와, 진짜 많은 동물들이 있구나. 이렇게 같이 감탄해주고 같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신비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선생님들이 체험을 하신다면 우리 아이들은 당연히 그러한 반응을 살펴보며 나도 함께 자각할 수 있는 거예요. 와, 이게 굉장히 신비로운 거구나. 야, 이러한 말씀이 정말 놀라운 거구나. 와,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셨구나. 라는 것들을 선생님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감흥이 없어. 너무 다 옛날에 들었던 이야기야. 뻔한 이야기야. 이거보다 더 깊은 통찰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라는 마음으로 앉아 계신다면 우리 아이들에게는 그러한 영적 자각감이 훨씬 더 반갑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 교사분들, 더군다나 미취학부 아이들에게 이 모델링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는지, 선생님이 아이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은 어떻게 대하는지, 그러한 모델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예배의 의식이 있겠죠. 뭐 찬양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만남부터 있을 수 있어요. 막 갔는데 저희 딸도 요즘에 이제 유치원을 막 다니기 시작했는데 떨어질 때마다 너무 힘들어해요. 아직도 많이 울어요. 아직 뭐 한 달은 채 안 됐지만 떨어질 때마다 너무 슬픈 거야. 거기 엄마가 없대요. 그곳에는 엄마가 없는 것이 아이에게는 가장 큰 슬픔인 거예요. 유아부 아이들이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아부 아이들이 그곳엔 엄마가 없어. 그러나 엄마 같은 선생님은 있어. 이게 우리 아이들에게 줘야 할 영적 자각감인 거예요. 여긴 엄마가 없어. 그러나 내가 여기선 너의 엄마야. 내가 여기선 너의 아빠야. 여기서는 내가 너를 가장 안전하게, 가장 따뜻하게 돌봐줄 수 있어. 이러한 만남부터 중요한 거겠죠? 네, 아이들을 만나는 그 만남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 찬양 시간이 있어요. 나는 하나도 신나지 않아. 우리 아이들이 막 어린아이와 같이 신나게 막 아이들이 막 찬양을 하고 싶은데 선생님들은 너무 분주해, 바빠. 그리고 아이들이 막 신나게 찬양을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또 너무 차분해. 그럴 수 있죠. 그쵸? 어떤 그런 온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그 예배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찬양 시간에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찬양을 해요. 우리 아이들이 막 손으로 몸으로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이것이 바로 발달 단계의 가장 중요한 측면이에요. 아이들은 이 오감을 통해 그리고 이 어떤 실질적인 체험을 통해 무엇이든지 경험해요.
놀이터를 가봐요. 놀이터를 가보거나 뭐 어디 이런 의자 같은 거를 만약에 본다 치면 우리 아이들은 의자를 그냥 눈으로만 보지 않아요. 그쵸? 만져봐요. 어떤 아이들은 맛도 봐요. 그쵸? 그리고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몸을 넣어봐요. 의자에 분명 여기 팔을 끼면 다쳐요. 팔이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애들은 어떻게 해요? 몸을 그 사이에 막 낑겨 넣어요. 그쵸? 아이들은 이렇게 세상을 만나고 모든 사물들을, 세계를 만나고 있는 중인 거예요. 우리 영유아 아이들, 영유아 유치 아이들은 그렇게 세상을 만나고 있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제자리에 앉아야 해요. 말을 하면 안 돼요. 뭐 예를 들어 움직이면 안 돼요. 이렇게 우리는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은 그렇다면 기도할 때 그럼 떠들어도 되나요? 이런 얘기는 아니죠. 그렇지만 그렇게 분출할 수 있는 출구가 우리 아이들의 예배 가운데 발달 특성에 맞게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소리로 몸을 다해 할 수 있는 찬양 시간 내지는 막 게임을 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활동 시간이 될 수 있겠죠. 뭐 말씀을 암송을 하는데 말만 줄줄줄줄줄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음율을 넣어서 내지는 뭐 찬양에 뭐 음악에 맞춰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서 또 손유희를 통해서 아이들은 이렇게 온 몸의 전인적인 감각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배로 표출이 되어야 하는 것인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기도를 하는 것, 찬양을 하는 것, 또 말씀을 듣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영적 경험을 할 수 있는 예배 장소, 그 다음에 반복. 우리 아이들은 반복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가들이 뭐 손을 이렇게 빠는 모습을 통해 예를 들어 발을 뭐 입에 갖다 대는 그런 반복되는 그런 반응들을 통해서 의식이라는 놀이라는 것들을 아이들은 창조한다고 해요. 그건 아이들에게 세상을 알아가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곧 그 갓난 아이의 놀이인 것이에요. 그것처럼 우리 아이들에게도 의식화된 정해진 규율과 절차에 맞춰 반복하는 형태를 통해 우리 아이들은 놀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예배가 어떻게 놀이예요? 그쵸? 그러나 기독교 교육의 어떤 학자는 예배를 놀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Godly play라 그래서 정말 그 놀이를 통해 예배가 놀이인 거예요. 그 안에서 함께 놀고 그 안에서 함께 즐겁게 찬양하고 전도사님의 하나님, 목사님의 하나님, 선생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놀이를 하면서 직접 체험하고 만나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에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옛날부터 들어왔던 예배가 굉장히 정적이에요. 그쵸?
굉장히 정적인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측면도 분명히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또 그런 환경적으로부터 또 어떤 그러한 의식들로부터 아이들에게 느껴지는 영적인 감각들이 사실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아예 배제돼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러한 시간과 오감을 통해 표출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과 이런 것들이 구분되어져서 예배 가운데 잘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영성교육의 방법은 바로 성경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이것이 바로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했었던 영적인 자각감, 가치관, 그 다음에 신비감을 가장 느낄 수 있는, 가장 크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 시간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제 이걸 준비를 하면서 참 너무 안타깝다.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느껴지는 그러한 따뜻함? 그런 게 있잖아요. 저도 12기간 동안에 교회를 계속 안 오다가 저희가 촬영 때문에 굉장히 몇 달 만에 오랜만에 교회를 딱 제가 왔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올해부터 이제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고 또 교회에 대한 막 엄청난 큰 애착이 우리 여러분 오래 계신 우리 선생님들에 비해서 좀 덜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본당에서 느껴지는, 그리고 이 건물 안에 딱 그 계단으로 올라오는 그 느낌이 막 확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아, 이곳에서 마저 내가 막 찬양하고 싶어. 이곳에서 내가 기도하고 싶어. 이러한 마음이 막 들면서 되게 울컥하더라고요. 12기간 동안 오랫동안 집에서 예배 드리다가 이 공간에 오니까. 근데 우리 아이들도 분명히 그럴 것 같아요. 그러한 만약에 느껴지지 못했다면 우리가 그걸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그리고 이곳에 왔을 때에 이 하나님을 만났던 어떤 그런 경험과 기억들을 우리가 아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굉장히 일방적인 방식으로, 저도 지금 굉장히 일방적인 방식으로 저 혼자 이렇게 말을 떠들고 있는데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의사소통을 하면서 대답도 들으면서 막 이렇게 웃음소리도 들으면 저도 좀 약간 긴장이 완화되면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할 수 있을 텐데 저 혼자 되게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힘든데 <laughs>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지금 수업을 하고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 말씀을 듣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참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이기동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정말 이 팬데믹 상황이 끝나서 정말 예배로 돌아왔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맞이할 수 있을까, 어떻게 예배를 준비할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성경 이야기를 해서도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시각적인 것에 또 이렇게 제한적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전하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정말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대면을 했을 때의 말씀을 활동을 통해 만나보고, 또 직접 내가 물고기가 되어보기도 하고, 내가 직접 뭐 요나가 되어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직접 하나의 창조된 동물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이 모든 하나하나의 스토리가 내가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스토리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는 거죠. 성경 이야기를 전할 때도 그래서 뭐 아까 이기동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기동 목사님이 예전에 이제 되게 옛날 뭐 매빅도 말씀하셨고 뭐 엠프렌즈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다 경험이 있으시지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체험하면서 그다음에 경험을 하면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같은 컨텐츠였었거든요, 예전에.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성경 이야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직접 아이들이 만나서 터치해보고 냄새를 맡아보고 촉각으로 느껴보고 그다음에 뭐 이제 말씀을 들어보고 이런 것들로 통해서 성경 이야기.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 상상력이 자극되어져서 하나님을 인지할 수 있는 거죠. 자기가 상상한 하나님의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놀이가 나와요. 놀이와 상상력 그리고 미적 감수성. 이것이 되게 그러니까 되게 보수적인 신학자들과 또 어떤 그렇게 어떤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예전에 제가 이건 이게 경험담인데 예전에 제가 사역을 했을 때 부장님이 그런 부장님이셨어요. 예배 시간에 성경 말씀만 가르쳐야지 왜 게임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깨뜨리고 조금 조금 조금씩 조금씩 예배에 이제 들어오기까지 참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의 연령대는 예배가 놀이가 될 수 있고 또 활동이 말씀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게임이 내가 직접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질 수 있는 어떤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이해가 좀 잘 안 되셔갖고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으셔갖고 그리고 막 미술 같은 거를 막 이제 막 펼쳐놓고선 하는데 막 왜 성경을 가르치지 않고 왜 이런 활동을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들이 선생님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 부장님과 정말 끊임없는 이야기와 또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이제 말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정말 많이 나누고 그런 생각들을 많이 나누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직접 몸을 통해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까지 이렇게 들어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놀이와 상상력, 그리고 미적 감수성들을 통해서, 오감을 통해서, 이런 체험적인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의례적인 반복, 이게 바로 우리 아이들에게 기도 시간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헌금하는 아이가 있잖아요. 동일하게 동일한 시간에 하는 행위들, 이것이 바로 의례적으로 반복하는 것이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굉장한 소속감과 안정감을 느낀대요. 저희 딸 같은 경우도 다른 시간에 <laughs> 온라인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 다른 거 막 떠들고 막 왔다 갔다 하다가도 헌금 시간이 돼요. 그러면 손을 이렇게 하고 와요. 여기다가 헌금을 하는 시늉을 하래요, 저보러. 이거를 집에서 있을 때 12기간 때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교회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행위를 동일하게 하더라고요. 이 헌금 시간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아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만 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자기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와서 직접 이렇게 돈을 이렇게 하진 않지만 이렇게 하는 시늉을 해요. 그리고 또 공손하게 두 손으로 이렇게 해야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의례적으로 반복되는 이런 기도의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예배라는 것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라는 것을 느낌적으로 알아가는 거죠. 왜 한 손으로 하지 않겠어요? 왜 두 손으로 하겠어요? 이러한 것 또한 영성 교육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른들의 본이 되는 기도. 어떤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아이들은 자기 중심적인 부분이 이제 굉장히 많고 다른 타인들을 이해하거나 다른 많은 것들을 용서, 어떤 이런 추상적인 개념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른들이 이해하는 것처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기도문에는 감사와 영광 돌리는 것 정도로만 기도문을 작성을 해야 한다라는 학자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다른 사람을 도와줘요. 뭐 어떻게 해요? 어떻게, 뭐라 해야 되지? 중보 기도를 한다든지, 간구, 내가 원하는 것을 간구한다든지 어떤 이런 측면들을 깊게 우리가 어른의 인지에 맞게 그 정도까지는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내가 받은 것에 대한 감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누리는 것에 대한 감사, 이런 정도로만 기도를 해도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학자도 있어요. 우리가 하는 기도문들은 굉장히 추상적이죠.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기도문을 항상 써서 지금 온라인 기도에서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어른들의 용어를 사용한다든지, 해 주옵소서. 아이들이 주옵소서를 알까요?
모르겠죠. 해주세요. 내지는 어떤 이런 단어부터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막 우리가 성품을 배워가면서 뭐 긍휼이라든지 뭐라든지 뭐 이런 어떤 단어들의 뜻을 알아갈 수는 있긴 하지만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애들이 알까요? 모르겠죠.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뭐 이런 정도로 뭔가 단어를 완화한다든지 어떤 이러한 아이들 발달 단계에 맞는 특징들을 우리가 고려해서 그런 것들을 통해 우리 아이들에게 적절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혼자 떠들었는데 그래도 시간이 많이 가기는 했네요. 우리가 지금까지 영성 교육이라는 어떤 되게 좀 딱딱한 이야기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이제 나누어 보았어요. 아이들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을 인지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 자기들만의 하나님을. 그러한 역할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또 저희 교역자들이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 12기간 때 수영장이 막혔잖아요. 근데 저희 딸이 수영장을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수영을 너무 좋아하는데 수영장이 막혀서 수영장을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12기간 딱 첫날 그 시작하는 그 날부터 매일 저녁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수영장이 안 막히게 해주세요. 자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콜록콜록 하는 사람들이 안 아프게 해주세요. 이거는 이제 제가 알려줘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시켰지만 자기가 그 기도를 하더라고요. 수영장이 안 막히게 해주세요. 근데 그 기도를 하고 저한테 정말 해머같이 이렇게 정말 땅 때리는 말이 하나가 있었어요. 엄마, 내일 이제 수영장이 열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12기간 때는 안 열리는데, 열리지 않는데 저희 딸은 그러한 믿음이 있더라고요. 저보다 정말 더 큰 믿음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기도를 하면 낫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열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딱 열었는데 수영장이 막혀 있어. 얼마나 그 아이의 그 마음 가운데 실망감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아, 오늘도 그럼 같이 기도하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인도를 해줬었는데, 제가 어디가 이제 아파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 우리 엄마가 어디가 아프대요. 낫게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끝나면 바로 엄마 이제 다 나았어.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아이들은 정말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있고 더 깊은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한 통로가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하는데, 좀 되게 뭐 딱딱하고 어려운 말들로 제가 뭐 장황하게 뭐 설명하는 척 했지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예배를 통해 또 지금은 제한적인 조건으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만나고 있지만 그러한 가정에서의 만나는 장소, 또 우리가 만나는 어떤 이런 콘텐츠들을 통해서 정말 자기만의 하나님을 계속해서 꾸준히 만들어내고 만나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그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계속해서 체험하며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그러한 역할들을 정말 따뜻하게 우리 아이들을 사랑해 주시면서 모델링을 통해서, 그리고 또 그 예배의 어떤 발전되고 싶은 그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이 팬데믹 상황이 끝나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 우리 예배당에 왔을 때에 그러한 통로가 정말 거룩하게 사용받는 도구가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